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미국의 나사예요. 저분들은 나사 연구원이고요. 그럼 저희는 누구냐고요? 저희로 말할 것 같으면 우주를 연구하는 전문가들 앞에서 직접 주제를 정하고 연구한 우주 미션 프로젝트를 발표한 중학생들이죠.
L1 지점에서의 공극형 태양 가리막 위성을 활용하여 지구의 기후를 제어하는 방법을 살펴보았는데요.
나선팔을 구성하는 렌즈 패널의 개수 역시 페르마 나선의 성질에 따라 피보나치 수열이 되어야 하므로 8개로 설정합니다.
처음엔 너무 떨렸는데 저희의 연구를 전문가분들이 인정해 주셔서 정말 뿌듯했어요.
두 가지의 궤도 변경 방법을 제안하였습니다.
특히 L1을 선정했다는 거는 너무 아이디어가 훌륭하다.
제가 여기 와서 많은 것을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 한화에 꼭 오셔서 꼭 같이 발사체를 우주로 보내는 그런 업무를 같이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원래 이렇게 우주를 잘 알았던 건 아니에요. 처음에만 해도 단순히 우주가 신기하다는 이유로 우주의 조약돌 3기에 지원했으니까요. 우주의 조약돌이라고 한화 스페이스 허브와 카이스트에서 하는 우주 영재 육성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우주의 조약돌의 첫 활동은 우주 인문학 컨퍼런스로 시작했어요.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도구의 한계가 내 몸의 한계가 될 거다.
오직 우주의 조약돌 멤버들만이 들을 수 있는 유명한 과학자분들의 강연인데요.
그게 양자역학인데 원자가 어디에 있는지
엄마 아빠도 저를 엄청 부러워하셨어요.
음식을 먹어야죠.
그리고 카이스트 교수님들의 강의도 들을 수 있어요. 아는 것들이 엄청 많아지니까 우주 미션 프로젝트를 얼른 하고 싶더라고요. 그렇게 우주 미션을 시작했는데
바늘 면적이 똑같잖아. 왜? 빛이 쏘면은
그러면 왜 얘네는 왜 90cm일 때?
왜 이건 이렇죠?
저거를
끝 쪽에는
주제를 정하는 것부터 쉽지가 않더라고요. 프로젝트도 너무 어려웠지만 밤을 새서 공부도 하고 회의도 하다 보니 포기하지만 않으면 할 수 있더라고요. 그렇게 프로젝트가 조금씩 완성되어 갔어요.
저희가 여태까지 했던 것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태양광을 활용한 용광로.
그리고 이분들이 저희를 도와주지 않았다면 해낼 수 없었을 거예요. 카이스트 교수님들이랑 실제로 우주를 공부하고 있는 석박사 멘토님들이요. 그렇게 6개월 동안 열심히 한 결과를 발표하면서 우주는 그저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는 미래라는 걸 알게 됐어요.
자, 설레세요? 너무 설레요. <laughs> 미국 처음 와봐요.
우주의 조약돌의 마지막 활동은 해외 탐방이었어요. 미국 캘리포니아주 LA에 위치한 NASA 기지와 여러 우주 산업 관련 명문 대학교를 견학하며 우주를 공부하고 연구하는 멋있는 분들을 많이 만났죠.
양 옆에는 프로펠러가 달려있어서
이게 지금 실물 크기예요. 쭉 펴질 수가 있어요.
보이저도 태양간으로.
저희가 미래에 어떤 길을 갈지는 아직 모르지만 우주의 조약돌에서 경험한 것들이 앞으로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희망을 갖고 포기하지 않는 법, 모험심을 갖고 도전하는 법, 함께 살아가는 법, 그리고 불가능할 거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눈을 보면서 그래도 해낼 거라고 다짐하는 법. 이 모든 것을 우주의 조약돌에서 배웠습니다.
항공우주공학자라는 직업을 가지고 싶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느 분야를 하고 싶은지 고민이 많았는데 이번에 우주의 조약돌을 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부분, 좋아하는 분야를 찾는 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원래는 방위산업이라는 모호한 주제에만 관심이 있었는데 좀 더 자세한 엔진 개발이라는 곳에 목표가 생겼고 그곳에 이제부터 더 몰두해보고 싶습니다.
우주를 향한 꿈과 상상력이 가득한 우주의 모험가가 되게 해주신 한화 스페이스 허브 감사합니다. 내가 중학교 1, 2학년이다. 그리고 우주를 엄청 좋아한다. 그렇다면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면 어때요?
우주의 조약돌 4기를 모집합니다.
우주의 조약돌 4기로
오세요.